미국 뉴욕주가 약 십오 년 만에 대규모 신규 원자력 발전소 건설을 본격적으로 추진한다는 소식이 이십삼 일 미 일간 월스트리트저널 등 주요 외신을 통해 전해졌습니다. 캐시 호컬 뉴욕주지사는 월스트리트저널과의 인터뷰를 통해 주소유 전력공사인 뉴욕 전력청에 최소 일 기가와트 규모의 신규 원자력 발전 용량을 추가하도록 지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일 기가와트는 약 백만 가구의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규모로 이번 사업은 미국 내에서 이 정도의 대규모 신규 원자력 발전소가 추진되는 것은 약 십오 년 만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 호컬 주지사는 뉴욕에 오고 싶어하는 모든 회사와 사람들이 전기요금에 있어서 신뢰성과 비용에 대해 절대 걱정할 필요가 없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뉴욕 전력청은 뉴욕주 북부 교외 지역에 원전 건설 부지를 물색하고 있으며 신규 원자로 디자인도 결정할 예정입니다. 주지사는 뉴욕 전력청이 단독으로 사업을 진행할 수도 있고 민간 기업과 협력할 수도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미국 내 원자력 발전 산업에 새로운 전기를 마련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수십 년간 미국에서는 원자력 발전소 건설이 크게 위축돼 왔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펜실베이니아주 스리마일 섬에서 발생한 원자로 사고 이후 원전 반대 여론이 확산됐고 이천십일 년 일본 후쿠시마 원전 사고 등도 원전 산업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막대한 건설 비용과 정부의 규제 강화도 원전 신규 건설을 막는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천구백구십일 년 이후 미국에서 가동을 시작한 신규 상업용 원자로는 단 오 기뿐이며 이는 기존 원자로들의 은퇴 속도를 상쇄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숫자입니다. 그러나 최근 세계적인 인공지능 열풍으로 데이터 센터 등 전력 수요가 폭증하고 탄소 배출 감축이 중요한 과제로 떠오르면서 원자력 발전이 친환경 에너지원으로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미국 내 여러 주에서도 원전 신규 건설에 대한 규제를 완화하는 분위기가 확산되고 있는데요. 당선 전부터 친원전 기조를 드러내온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역시 지난 오월 신규 원자력 발전소 건설에 대한 규제 완화 행정명령에 서명하며 원전 산업 활성화에 나섰습니다. 해당 행정명령에는 기존에는 수년까지 걸리던 신규 원전 건설 허가 결정을 십팔 개월 이내에 내리도록 하는 등 원전 건설 관련 규제 절차를 대폭 완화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를 통해 미국의 원자력 발전 용량을 이천오십 년까지 네 배로 늘리겠다는 목표를 밝혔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뉴욕주가 이번에 추진하는 신규 원자력 발전소 건설 프로젝트가 트럼프 행정부의 약속이 실제로 실현될지 가늠할 주요 시험대가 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뉴욕주는 전력 수요 증가와 환경 규제 강화라는 두 가지 과제를 동시에 해결하기 위해 원자력 발전을 선택한 것으로 보이며 이번 사업이 성공적으로 추진된다면 미국 내 다른 주와 연방 차원에서도 원전 신규 건설이 더욱 활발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뉴욕 전력청은 앞으로 부지 선정, 원자로 설계, 인허가 건설 등 구체적인 절차를 차례로 진행할 예정이며 이 과정에서 민간 기업과의 협력 여부도 주목됩니다. 이번 신규 원전 건설이 미국 에너지 산업에 미칠 영향은 매우 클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